자, 일단 지금 시간은 십일월 십팔일 오전 아홉 시 지나고 있고요. 자, 보시면 어제 말씀드렸던 요거 월렛 커넥트 지금 수익률 보이시죠? 하루 만에 사십칠 퍼센트 거의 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급등이 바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바로 어제 익빡남 타점방에서 분명히 이거 상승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안 믿기시는 분들은 어제 영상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 이렇게 하루 만에 크게 급등할 코인들은 반드시 단서를 남기게 되어 있습니다. 익빡남 타점방에서 실시간으로 그런 단서를 찾아서 공유를 다 해드리고 있고요. 그렇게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크든 작든 무조건적으로 수익을 이렇게 떠먹여 드리고 있으니까 고정 댓글 구글 폼을 통해서 익빡남 타점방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짧게 핵심만 제가 딱딱 짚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따라오시고요. 오늘은 바로 아더코인 되겠습니다. 지금 네 시간 봉으로 단기 움직임 먼저 보시면은 팔십 원대 후반에서 구십 원 후반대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딱히 특이한 동향을 보이진 않고 있어요. 근데 이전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린 적 있는 양봉 거래량을 한번 보세요. 엊그제 십육 일을 기점으로 이 양봉 거래량 엄청나게 많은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고요. 이 거래량이라는 게 무조건 가격대에 즉각적인 영향은 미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양봉 거래량이 없이는 어떤 코인이든 간에 유의미하게 상승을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상승에 있어서 무조건적으로 동반이 되어야 될 필요 조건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양봉 거래량 이렇게 상당량 쌓여 들어와주고 있어요. 상승에 필요한 연료가 가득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아직 가격에는 반영이 되지 않았을 뿐이라는 거죠. 이런 구간에 있는 코인들을 우리는 기회의 코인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른 말로는 저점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죠. 심지어 지금 일봉으로 한번 보시면은 아더코인 제가 가로줄 그어드린 여기 백십 원대 중반 구간까지는 그 어떤 매물대도 현재 위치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위에 텅 비어 있고요. 아더 상승세가 다시 한번 시작이 된다면 최소한 백십 원대 중반까지는 무리 없이 어떤 저항도 없이 쭉쭉 올라줄 수가 있을 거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현재 아더 구십사 원 정도인데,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최소 이십 퍼센트의 수익은 확보를 간단하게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보시다시피 저도 이미 아더 매수를 완료했습니다. 그 근거가 바로 말씀드린 바대로고요. 이렇게 완전한 상승의 근거를 보여주는 코인들만 골라서 제때 사고 팔기를 반복하면은 이렇게 하루에 백만 원, 천만 원 수익 가진 시드에 따라서 차이는 있겠지만 충분히 가능하고도 남습니다. 무조건이에요. 실제로 익빡남 타점방에서 바로 어제 잡아드렸던 이 월렛 커넥트도 코인 수익률 보세요. 하루 만에 오십 퍼센트 나와주지 않습니까? 익빡남 타점방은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 입장이 가능하니까 편하게들 들어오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뭐 비용 요구나 코인 referral 장사 이런 거 절대 절대 하지 않습니다. 오직 순수 재능 기부를 위한 채널인 만큼 익빡남 채널 구독과 좋아요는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바로 오늘 밤 또 한번 급등 코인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늦지 않게 들어오시도록 하고요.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